여러분, 저 어떻게 해요? 3, 2, 1, SS 랭크 U로보냥! 얘 같은 경우는 한 방에 센 요괴인데요. 얘는 HP가 적을수록 네, 강력하다고 하네요. 아, 근데 필살기 비전서가 없어가지고. 아, 그러면 신용을 빼야 되겠네요. 일단 U로보냥 같은 경우는 HP가 적을 때 더 강력해진다고 하니까 네, 필살기 비전서가 나오면 얼른 얼른 네, 시켜야 렙업 시켜야 되겠네요. 근데 지금 그 필살기 비전서가 없는데 어떡하죠? 미션을 통해서 성공. 자, 이제 히노신이 앞이 아니다. U로보냥이 앞이다고. HP가 2017. HP가 2017.